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라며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요. 우리가 주기도문이라고 에, 기도하는 기도, 기도죠. 그 처음에 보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계신 곳을 하늘에 계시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말씀처럼 오늘 일 절도 보면 하늘에 계시는 주여 라며 시편 기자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늘에 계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하늘의 어느 한 공간과 처소를 의미하는 게 아니고, 하늘에 계시다는 것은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으로 초우주적 관점의 하늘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초우주적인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 즉 창조주와 섭리의 하나님을 일컬어 말, 표현한 것이 바로 하늘에 계신 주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여러분에게 늘 말하는 우리는 기도의 대상이 누군가를 바르게 알아야 된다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우리 신앙을 고백할 때도 주기도문처럼 신앙을 고백할 때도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로 시작되는 것처럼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한 올바른 신앙의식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도 초우주적 관점에서 그 모든 것을 총괄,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런 초우주적인 섭리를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뭐합니까? 모든 환경, 모든 상황을 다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속에서 만들어 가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되는 초우주적 능력은 홍해를 가르신다든지 뭐 비가 내리게 한다든지 멈추게도 한다든지 얼마나 자연적 섭리, 자연 환경적 섭리를 하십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하늘에 계신 주님의 역사하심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런 하나님을 믿고 바라, 바라, 저, 부르면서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합니다 라고 말하는데, 여기 눈을 들어 주께 향한다는 것은 주, 앞에 백이십일 편에서 고백한 것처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는 거였잖아요. 도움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 뭐라고 할까? 주권자 앞에 엎드려 있는 그가 눈을 들 때 그 눈은 등은 자신 있게 번쩍 뜨는 게 아니라 예, 고개를 살며시 들어 올리며 간절하게 바라보는 그러한 눈빛, 이것을 생각해보면, 그림으로 생각해보면 이 시편 기자의 모습이 그려질 겁니다. 거기엔 뭐가 있습니까? 간절함이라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 도움이 필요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며 구하는 그의 모습을 그림으로 상상해 볼 수 있죠. 바로 거기 속에, 그 속에 뭐가 있냐면 믿음과 간절함이라는 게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간절함이 있을 수 없다 그랬잖아요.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부르, 부르, 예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구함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책망하며 꾸짖었지만 더욱 소리를 질렀다는 거예요. 그 더욱 소리를 지른 것은 간절함인데 왜 꾸지람을 들으면서조차도 당시의 소경은 저주받은 자라는 그런 저기를 받을 때예요. 대우를 받을 때거든요. 그래, 그런데 문둥병이나 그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욱 소리를 쳤다는 것은 왜 그러냐? 물론 자기의 병이 낫기를 바라는 마음이지만 그런데 내 병을 내 눈을 뜨게 해줄 분은 오직 저 예수밖에 없다는 믿음이거든요. 그 믿음이 그렇게 더욱 소리 지를 수 있는 간절함을, 그 마음을, 그 믿음을 제어할 수 없었던 거예요. 사람들의 꾸짖는 것도 그를, 그 믿음을, 그 간절함을 제어하지 못했다는 거거든요. 결과적으로는 그 간절함이, 그 믿음이 예수 앞에 나오게 됐잖아요. 예수님이 그를 데려오라 하니까 예수 앞에 오게 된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예수님의 마음을 감동시킨 거야. 그 믿음과 그 간절함이. 그러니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길 원하냐고 물을 때 바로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그 소경 바디매오의 마음에는 내 눈을 뜨게 하시리는 저분이야 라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이고 그것 때문에 간절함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 기도할 때 내가 누구에게 기도하느냐, 내 기도를, 내가 기도를 들으시는 그 대상이 하나님이시다는 거잖아요. 오늘 하늘에 계신 주여라고 부르짖는 거고, 그러면서 눈을 들어 그를 바라본다는, 이게 바로 간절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항상 기도 생활 중에는 이 두 가지가 꼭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과 간절함, 이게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고 속한 응답을 이끌어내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를 부르며 눈을 향한다고 말하면서 이 절에 보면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 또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눈을 들어 주를 보는데 그 눈은 마치 무슨 눈과 같으냐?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과 여주인의 눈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이에요. 그러니까 남자 종들과 여자의 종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 종들이 상전의 손을 바라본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생각할 수 있는데, 첫째 하나는 그의 명령, 그의 지시예요. 그래서 상전이 손짓을 하면 저리 가라면 저리 가고 오라고 하면 오고, 백부장이 그러잖아요. 예수님 앞에 백부장 자기 하인의 병을 고쳐달라고 찾아와서는 예수님이 그 하인을 고쳐달라고 하니까 집에 가자 할 때 주여 오실 것 없습니다. 나도 수하의 하인들을 거느리고 있는데 그들에게 가라 그러면 가고 오라 그러면 옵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 주님 여기서 그냥 말씀만 하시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이 백부장의 그 믿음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그 믿음의 고백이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리고 하인의 병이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니 그시로 하인의 병이 나았다라고 말씀을 하잖아요. 그것처럼 주인은, 대장은 하인들에게, 부하들에게 명령하면 손짓만 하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의 손을 바라본다는 것은 바로 그런 명령, 지시를 눈여겨본다는 의미가 첫째 하나 있고, 두 번째는 그 주인의 손에서, 여종의 손에서, 남종의 손에서 그에게 주어지는, 그에게 주어지는 어떤 은혜가 있는 거야. 먹을 걸 준다든지 무슨, 어? 뭘 주는 거지 않겠습니까? 주는 손. 이, 이런 것을 지금 바라보는 종들의 시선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는 명령, 하나는 어떤 베품, 그 주는 그 뭐라고 그래야 되냐 이게. 그런 그에게 긍휼, 은혜, 하나님 앞에 우리를 말한다면 이걸 구하는 그런 종들의 시선을 말한다 그 말이에요. 그 눈을 들어 주께 향한다는 일 절의 말씀에 이어서 그 눈은 마치 종들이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눈으로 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긴장하는 마음, 그리고 또한 간절한 마음이 들어있는 것이죠. 그 종들은 주인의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산다는 그 자체가. 그런 것처럼 우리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립니다 라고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종들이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것처럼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그런 순종의 자세, 마음가짐으로 주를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고, 기도할 때도 우리는 무슨 기도를 해야 된다 했어요? 내가 바라고 원하는 거를 기도해야죠, 당연히. 하지만 한 부분의 우리의 기도 속엔 뭐가 필요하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는 건 무엇인가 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 또 하나님의 어떤 나의 기도의 응답, 긍휼을 구하는 이 두 가지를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은혜를 구한다는 거예요. 근데 은혜를 구할 때 그냥 단순히 내가 나의 필요를 구한다는 생각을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은혜를 구하되 하나님의 뜻도 구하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는 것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베푸시는 은혜를 그래야만 은혜로 알게 되는 거예요. 단순히 내가 구하는 걸 이루어 주셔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세요. 그들이 구하는 거 하나님이 다 주셨잖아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할 때 적절히 주신다는 것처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셨다는 것처럼 보면 항상 채워주셨어요. 항상 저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그런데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면 저들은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 은혜를 잊어버렸어요. 야곱처럼 그랬단 말이에요. 미들은 민족들이 그랬어요. 사사기서를 보면 잘 나타나 있는 것들이잖아요. 이런 것처럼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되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되 믿음과 간절함으로 기도할 뿐만 아니라 그 믿음대로 되어졌을 때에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와 긍휼의 그 손길 응답을 은, 은혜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은혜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은혜로 알아야 누림도 있고 감사도 있고 그런 거예요. 평안, 즐거움, 기쁨 다 그 속에 들어가 있어요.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면 기쁨도 즐거움도 없고 평안도 없고, 그러니 누림도 없고, 누림이 없으니 감사도 없고 이리 돼버리는 거예요. 항상 주를 향하여 간절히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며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 내게 주신 은혜와 그 받은 하나님의 복을 어, 발견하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미 주어진 것도 누리지 못하면서 뭘 자꾸 달라고 한가 그 말이지. 그게 최초의 인간이 그랬어요. 하와가, 아담이 이미 주어졌잖아. 부족함이 없이 주어졌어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를 염려하지 않아도 될 만큼 주신 거예요. 이미 이 모든 것을 네가 다스리고 정복하라 할 정도의 복을 주신 거예요. 단순한 누림이 아니에요. 권세예요, 권세. 그러나 그 누림을 누리지 못하고 선악과를 먹는 악을, 죄를 범하고 만 거지 않습니까? 오늘날 살, 오늘을 사는 우리들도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면 그러한 죄와 악을 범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주를 바라보되 주께 간구하되 하나님 앞에 믿음과 간절함으로 바라보면서 구하는 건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는 뭐예요? 거저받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간혹 그런 때도 있어요. 내가 기도했더니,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라는 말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 건 뭐냐? 하나님의 은혜의, 은혜의 가치나 은혜의 소중함보다 나의 기도를 더 높이는 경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내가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해줬다라고 하는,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혜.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라는 이건 내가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내, 이건 아니에요. 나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고, 하나님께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 구하는 나의 기도를 하나님 언제나 들어주셨어. 이게 은혜를 높이는 거잖아요. 은혜를 높여야 되는데 은혜를 안 높이고 나를 높이는 경우들이 있다고 말이에요. 우리 이런 모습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 스스로를 살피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은혜를 구하고 있는데 거기 보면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반복하여 은혜를 구하는 것은 이 역시 앞에서 말한 대로 간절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은혜 없이 우리 살 수 없으니까요. 그런 것처럼 그 은혜를 간절히 갈망하며 구하고 있는 건데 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간절히 필요하냐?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칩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심한 멸시. 그 멸시는 무슨 멸시겠습니까? 뒤에 나오는 사절에 나오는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를 멸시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멸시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뒤에 말하는 안일한 자, 교만한 자예요. 이 안일한 자와 교만한 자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 또 하나님의 명령이나 이 모든 걸 무시하는 사람, 그 하나님의 주권적 하늘에 계신 주여 그랬잖아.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고 섭리하시는 분이신데 그분이 없다. 그분의 그 일하심과 섭리하심을 무시해버리는. 그러니까 그분의 말씀, 그분의 명령을 다 무시하는 거죠. 그럼 그 무시가 하나님도 없어, 그의 말씀, 그의 명령, 섭리를 다 무시해. 그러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을 박해하고 조롱하고, 거기 보면 멸시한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멸시가 어디로 이루어졌냐? 하나님의 사람을 멸시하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람을 멸시합니까? 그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예요. 모세를 향하여 대적하던 이스라엘 백성에 대하여 하나님 뭐라 말합니까? 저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라 말하면서 그들이 너를 대적한 게 아니라 나를 대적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무지와 하나님 앞에 교만은 결과적으로 그 무지와 교만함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박해하고 조롱하고 무시하는 것 같지만, 예? 그러나 그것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에 해당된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니 하나님 앞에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저들의 저 멸시와 저들의 그 박해가 넘친다, 내 영혼에. 이때에 나를 건지시고 도우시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날 도와주세요 거든요. 근데 그 믿음이, 그 여호와를 향한 그런 간구함이 저들이 살 길이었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잘 우리에게 보여주지만 다윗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사울 왕이 얼마나 그를 죽이려고 애썼습니까? 주변 나라들이 다윗을 공격해서 무너뜨리려고 얼마나 공격을 해댔습니까? 블레셋 같은 경우에. 하지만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그런 상황에서도 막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한 사람이었잖아요. 오늘 시편 기자처럼. 그때 하나님은 늘 다윗을 지켜주셨어요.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얼마나 애썼던 사람입니까? 하지만 아, 엔게디 바위 굴 속에 숨어 있고 광야의 숲을 속에 숨어 있을 때도 보면 오히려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까지도 주시는 하나님이었잖아요. 하지만 그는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넉넉함? 그, 그 마음이, 여유, 그 여유로운 마음이 어디서 나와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는 거야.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께 맡기는 거예요. 이게 절대 믿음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뭐 다니엘과 그 친구들의 이야기도 동일한 거 아니겠어요? 풀무불 속에 던져 죽인다고 해도 그들은 하나님이 믿는 거야, 하나님을. 나 금신상에 절하잖아. 왜? 당신들이 우리를 풀무불 속에 집어넣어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실 거야. 이게 믿음 아니에요? 그 다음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풀무불 속에 너희들이 던졌, 던졌는데 우리를 건져주시지 않을지라도 우린 절하지 않아. 왜? 이건 뭘 말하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의 뭐 은혜 안에서 내가 살았어. 그 은혜 안에 이미 살았어. 그걸로 난 족해. 그걸로 난 감사해. 라는 고백 아니겠어요? 그게? 그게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다니엘도 마찬가지였잖아요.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 죽인다는 거예요. 하지만 다니엘의 믿음은 저들과 타협해야 산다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살 길이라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는 그렇게 저 대적들이 위협을 하고 사자굴에 던진다고 하고 왕의 도장까지 찍어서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기도하는 일을 택한 거예요. 도리어 당당하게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놓고 자기들을 위협하는 저 사람들 보려면 봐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 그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창문 열고 기도했느냐? 아니에요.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은 거예요. 오직 주만, 오직 여호와만 바라보는 다니엘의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간혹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라는 여러 가지 이유와 핑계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헌신도 하지 못하는 일들이 생겨요. 근데 그러한 핑계거리들을 한번 사자굴 앞에서 생각해 보세요. 풀무불 앞에서 선 그 다니엘과 친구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정말 우리의 핑계거리는 아무것도 아니지 않겠습니까? 사자굴이 기다리는데도 풀무불이 기다리는데도 하나님을 향한 저들의 믿음이, 하나님을 향한 저들의 그 마음이 무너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사자굴도 아니고 풀무불도 아닌 조그만 사소한 어떠한 일들 때문에, 상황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을 과감하게 포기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이제 이러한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을 내려놓고 강건하고 담대한 모습으로 정말 오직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씨가 추워요? 그래서 예배하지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주의 일 못하겠습니까? 이 상황들이에요, 다 이게. 근데 그런 상황들을 우리 뭐합니까? 헤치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걸림돌과 디딤돌을 말하였지 않았습니까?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못하겠어 피하는, 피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전진하는 사람, 올라가고 넘어서는 이러한 우리가 될 때 그 믿음이 하나님이 보실 때는 감동되는 거예요. 소경바디 배우 얘기했잖아요. 상황이 가로막힌 거야. 하지만 더욱 소리 지르는 이런 모습처럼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자굴이 기다리고 풀무불이 기다려도 그 상황을 넘어서는 이러한 믿음들, 이게 바로 오늘 시편 기자의 믿음이요 간절함이었다는 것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의 믿음도 여러분들의 간절함도 그와 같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